크리스마스 시즌에 유럽인들은 2주에서 길게는 3주에 이르는 긴 휴가를 보냅니다. 한 해를 가족과 함께 마무리하며 새해를 준비하는 시간을 갖는 건데요. 유러피안들에게는 1년 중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시기로 손꼽히죠. 이 시기에 회사에 나가 일을 한다거나 출장을 간다는 건 그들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인데요. 이토록 중요한 크리스마스 시즌에 양복을 빼입은 80명의 스웨덴인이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사절단 면면을 살펴보니 엄청납니다. 스테판 레벤 스웨덴 총리를 필두로 스톡홀름 엔스킬다 은행, 아스트라제네카, 사브 등 스웨덴 경제를 대표하는 60개 기업에서 80명이 넘는 기업인들이 한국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그들은 평범한 직원들이 아니었습니다. 글로벌 제약기업 아스트라제네카의 회장 레이프 요한손과 SEB 마르쿠스 발렌베리 회장, 방위산업체 사브의 미카엘 요한손 등 엄청난 인물들이 오직 한국을 방문하기 위해 움직인 것입니다. 전 세계를 주름잡는 스웨덴 거물들이 크리스마스 휴가도 반납하고 한국에 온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1조 원 이상의 예산이 투입될 한국 공군의 조기 경보통제기 2차 사업이 오픈되자마자 미국과 스웨덴이 떠들썩하게 뒤집혔습니다. 애초에 미국 방산업체 보잉 단독 입찰로 진행될 것이라 예상했던 사업이 스웨덴의 방위산업체 사브가 뛰어들면서 두 나라가 촉각을 곤두세우게 된 것인데요. 현재 언론마저 한국에서 최후의 승자가 누가 될 것인지 궁금하다며 여러 번 보도하기도 했죠. 조기 경보 통제기는 지상 레이더로는 파악하기 어려운 것까지 탐지하는 첨단 무기로 커다란 안테나를 달고 있습니다. 넓은 영공을 효율적으로 지키는데 꼭 필요한 조기 경보 통제기는 많은 나라가 군사력을 강화하고 있는 최근 그 중요성이 더욱 강조되고 있는데요. 일례로 오랜 기간 중국과 국경 분쟁 중인 인도는 조기 경보 통제기 6대를 추가로 도입하겠다고 밝혔죠. 자신들이 보유한 기종이 중국과 파키스탄보다 뒤진다는 평가에 발끈해 추가하기로 나선 것입니다. 한국 공군은 2016년 조기 경보 통제기 2대가 추가 도입을 확정했는데요. 2050년대까지 사용할 장비인 만큼 미래 전장 환경 변화를 고려해야 했기에 입찰 공개 전부터 이목이 쏠렸습니다. 오늘날 조기 경보 통제기는 단순히 공중 위협만 탐지하는 수준을 넘어서 지상과 해상을 감시하고 전자정보를 모으는 등 다목적 전자정보 수집 체계로 진화하고 있는데요. 한국은 2011년경 미국 보잉사의 E737 4대를 도입해 운용 중입니다. 360도 전방위로 최대 740km를 탐지할 수 있으며 유사시 특정 구역을 집중적으로 감시할 수 있죠. 북한 탄도미사일 발사 추적 시 그 성능을 입증했지만 좀 더 우수한 성능의 조기 경보 통제기를 도입해야 한다는 의견이 끊임없이 나왔습니다.
최초의 가장 유력한 후보로 손꼽힌 것은 미국 보잉의 E737, 일명 P-4였습니다. 보잉사는 전 세계에서 조기 경보 통제기 운용 경험이 가장 많은 회사였을 뿐더러 우리 공군이 기존에 운용 중인 기체이기 때문에 현장 투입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었죠. 그러나 눈에 띄는 문제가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우선 P-4는 2000년대 초 개발된 이후 눈에 띄는 수준의 성능 개량이 이루어지지 않은 데다 생산도 2010년대 초반에 중단됐습니다. 만약 P-4를 선택한다면 생산 라인을 재가동해야 해서 비용 부담을 져야 하는 데다 추후 성능 개량에도 막대한 비용을 쏟아야 했죠. 한국 공군이 운용 중인 기존 모델만 하더라도 성능 개량을 위해 4,900억 원을 투입해야 하는데요. 거기에 잦은 고장과 정비도 문제가 됐습니다. P-4에는 2013년 이후 7년간 약 3,500억 원의 부품 수리비가 들어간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총 1,500개의 부품에서 고장이 발생했으며 단종 부품이 54개나 돼서 앞으로도 더 문제가 심각해질 것이라 예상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콧대 높은 보잉사는 한번 수리를 맡기면 세워라 내워라 하기 일쑤였으며 비싼 비용을 청구했는데요. 가불이 뒤바뀐 상황에서 한국 공군은 진땀을 흘렸죠. 이렇다 보니 P-4의 최근 5년간 가동률은 목표 가동률의 75% 정도로 낮은 수준이었습니다. 또한 조기 경보 통제기의 핵심 분야인 안테나, 메사의 성능이 떨어졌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한국 공군의 고민은 깊어졌습니다. 메사 레이더는 10초 이내에 특정 목표를 탐지할 수 있으며 최대 500km 이상 거리에 있는 800여 개 이상의 표적을 동시에 탐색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추적 기능을 사용하고 나면 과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칩을 일정 주기로 교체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꿈을 대는 보잉사 때문에 칩 교체에만도 시간이 걸리는 데다 칩 교체 후 성능 테스트를 위해 대기하는 시간도 나날이 길어졌죠. 이런 상황에서 P-4를 운용 중인 다른 나라에서 칩의 성능이 떨어졌다는 항의가 나오면서 공군은 P-4 도입을 망설이게 됩니다. 이때 스웨덴의 한 방산업체가 혜성처럼 등장하는데요. 이들은 사업 참여 의사를 밝히며 한국까지 방문해 적극적으로 수주에 나섰습니다. 바로 스웨덴 방위산업체 사브사입니다. 한국을 방문한 미카엘 요한손 사장은 최신 기종인 글로벌아이를 선보이며 미국의 P-4I와 비교를 시작했는데요. 글로벌아이는 캐나다 봄바디어 글로벌 6000 비즈니스 제트기에 LEI ER 레이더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최신 기종인 만큼 각종 고성능 센서와 정밀 추적이 가능한데요. 대형 항공기는 650km 거리에서 탐지할 수 있으며 다양한 종류의 감시 장비를 장착해 지상, 해상 목표물까지 탐지할 수 있죠.
군사 전문가들은 사브사의 글로벌아이는 한반도 주변의 영공해 위협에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전력이라며 기존 조기 경보 통제기보다 다목적 감시 능력이 강화된 기종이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제트스키 크기의 목표물도 포착할 수 있을 뿐더러 소형 선박과 잠수함 탐지에도 활약한다고 합니다. 11시간 이상 비행도 가능한데요. 한반도 내에서 단 1회의 비행으로 한국 방공식별구역과 인근 해역까지 정찰이 가능한 것이죠. 또한 공중에서 얻은 정보는 위성통신으로 지상부대와 함정에 즉시 제공하는 뛰어난 상호 운용성도 자랑했습니다. 현재 아랍에미리트가 글로벌아이 3대를 주문한 상태로 지난해 개발을 완료하고 시험 비행을 하고 있는데요. 요한손 사장은 눈이 휘둥그레질 만한 조건을 한 가지 더 내세웁니다. 글로벌아이를 구매하면 관련 기술을 적극적으로 이전하겠다고 약속한 것인데요. 한국에는 한국항공우주산업, 한화, LIG 넥스원 등 정비와 운영 능력이 뛰어난 업체가 많다면서 한국은 사브의 기술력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다고 칭찬을 곁들였습니다. 또한 미국과 영국, 호주, 브라질 등의 국가에서 기술 현지화를 진행한 경험을 예로 들며 기술 이전 약속은 절대 어기지 않겠다고 공언했죠. KF-21 보라매 개발 당시 미국 록히드 마틴사의 갑질과 기술 이전 약속 철회 등을 겪은 한국으로서는 이와 같은 제안이 놀라울 따름이었습니다. 스웨덴 사브사로부터 기술을 이전받고 나면 뭐든 척척 만들어내는 한국의 기술력으로 볼 때 조기경보 통제기를 자체 개발해 수출하는 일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당연히 한국이 자신을 선택할 것이라 마음 놓고 있던 미국 보잉사는 깜짝 놀라 한국으로 달려왔습니다. 단종 부품 지원과 저렴한 가격을 약속하며 한국 눈치를 보기 시작했는데요. 수리를 요청할 때마다 게으름을 피우던 것과는 상반된 모습이었습니다. 콧대 높은 보잉사가 쩔쩔매는 모습이 통쾌한 건 저뿐일까요? 두 나라의 러브콜 사이에서 기분 좋은 고민을 시작하게 된 한국 공군. 현명한 선택으로 자주국방의 꿈을 다져가길 바랍니다.